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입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 다 찾으셨으면 아멘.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할렐루야. 그런데 십 절 보니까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할렐루야. 우리의 심장, 우리의 마음을 살피신 이가 누구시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우리 마음, 성경 전체를 쭉 보면서 깨달아지는 것이에요. 저의 메시지의 중심이 보면은 심령을 다루는 말씀이에요. 그게 왜, 왜 그런가 했더만은 이제 제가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은 작년 일월 달에 필리핀 가는데 그 대표회장 목사님이 이십삼 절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좀 내하고 거리가 먼 영적인 이야기를 안 하고 막 엉뚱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탁 터치를 해주시더라고요, 저를. 그래서 막 설교를 제가 두 편을 만들었어요. 그 이야기할 때 가만히 앉아서 머릿속으로 굴려가지고 아, 착착착착 연결시켜주는데, 그래서 성경을 쭉 보니까 아, 마음이에요, 마음. 할렐루야. 그래서 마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에덴 동산에서 실패한 이후에 이 세상에 우리를 다 보내놓고 심령의 농사를 지으라고 우리를 내보내놓은 거예요. 뭐 크고 위대한 일을 하다가 오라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가만 보니까 농사, 농사 짓는 거더라. 나의 심령을 농사 짓는 거. 엊그저께 추수감사절 했죠, 그죠? 예? <laughs> 그런데 추수감사절을 추수할 때마다 우리는 인생의 농사를 지, 지어야 되거든요, 그죠? 거두어야 할 열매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예? 우리 인생의 농사도 우리가 거두어야 할 농사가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두어야 할 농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 성경을 쭉 살피면서 쭉 보니까 마음이라는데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 봅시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인데 누가 이를 알려마는. 그런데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에 뭐라 했냐면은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뭐에서 떠나 있다 했어요?
생명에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으면 그 사람은 어떤 영혼이에요?
죽은
죽은 영혼이죠. 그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면 지옥 가겠죠. 그죠? 예? <laughs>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으니까 하나님하고 생명은 거리가 먼 거예요. 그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 오늘 우리에게 코에 생기를 불어 넣어서 생명을 주셨는데 산영이잖아요. 그죠? 우리는 산영을 받아야 되는데, 예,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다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상태로 돌아가 버린다, 돌아가 버린다고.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처음으로 내보내면서 뭐라 했습니까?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에 너희들의 밭을 갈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땅을 갈아라 그랬어요. 땅을. 그 땅이 뭐라 그랬어요? 우리의 마음이다 이 말입니다. 심령의 농사를 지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 농사를 지어라. 그러니까 이 이삭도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칠 절에 뭐라 했습니까? 내 아들의 옷의 향취는 뭐라 했습니까?
밭에
밭의 향취는, 밭의 향취는 아름답다 그랬잖아요. 그죠? 예? 밭의 향취. 그러니까 밭이 뭐예요? 우리 심령이에요. 마지막 유언으로 남겨주는 말씀이 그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심히 부패, 모든 만물 중에 심히 부패한 것이 우리 인간의 마음이래요. 그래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도 뭐라 했습니까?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키라. 네 마음과 생각을 지키라. 생명이 이에서 남이라 했습니다. 생명하고 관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오는 만큼 보면 참 이 죄송하지만 여인들만 앉아있지만 여인들은 참 삐침을 잘해요. 그죠? 엊그저께도 필리핀 가기 전에 내가 그, 그 상대방이 이야기를 하지 말라니까, 그 지역에 있는 목사님인데 이야기하지 말라니까 저는 또 들어줘야 되잖아요. 그죠? 왜? 부담을 주기 싫으니까 교회를 개척하는데 좀 칸막이 공사를 내가 가서 해주는데 그분이 내 팬인데 내가 왔는데 오고 싶어 하는데 못 오게 하는 거예요. 내는 만나고 싶지만. 그런데 분명히 왔다는 것을 눈치를 챘는데 내가 이 답장도 안 하고 아무 말도 안 하니까 서로가 입장이 곤란하잖아요. 그죠? 상대편, 상대편에 그 무슨 뜻이 있어요. 그죠? 뜻이 있으니까 그, 그러려니 하고 있는데 삐쳐가지고 아직까지도 전화가 안 오네. 하루에 몇 번씩 상담하고 하더만 별걸 다 물어보더만 삐침하더라고요. 그게 뭐가 지금 바뀌었어요? 마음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마음이. 마음이.
그래서 아무리 은사와 능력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뭐라 뭐라 하더라도 이 마음이 돌아서 버리면 안 돼요. 가룟 유다도 어떻게 했습니까? 그 마음의 생각을 집어넣어 버리니까 어떻게 합니까? 마음에다 생각을 집어넣어 버리니까 행동이 무슨 행동으로 나왔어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행동이 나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대적하는 행동으로 나와버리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신앙생활이 딴 것이 아니에요. 뭐 큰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시죠. 그죠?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있어요, 없어요? 아이고, 모르는가 봐. <laughs> 시편 십육 편 팔 절에 보면 오른편에 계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오른편에 있는가 없는가 한번 찾아보세요. 만져보세요. 영이기 때문에 안 보이시죠? 그죠? 믿음으로 확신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주님이 이 자리에 와 계심을 믿습니까? 아까 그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주실 때 만져주심을 믿습니까? 저는 환상으로 다 보여주더라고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막 수도꼭지를 틀어놓고 마시라고 주는데 절반을 흘러버려. <laughs> 수도꼭지를 틀어놓고. 어떤 사람은 빨대로 먹여줘. 먹기가 힘들고 어려우니까 빨대라도 뽑아서 주고, 어떤 사람은 따뜻따뜻 하면서 위로해주면서 마시라고 하는데 콸콸콸콸 넘어주는데도 콸콸콸 입만 벌리면 되는데 입을 반쯤 벌리고 반은 다 흘러버리더라 이 말입니다. 콸콸콸 쏟아줄 때 많이 <laughs> 마시시길 바랍니다. 그 사람이 누군가 궁금하면 하나님을 물어보세요. <laughs> 콸콸콸콸 쏟아주는데도 마음을 안 여는 거예요. 마음을. 여러분, 두세 사람이 모인 것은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고 약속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 몇 분이 계세요?
다섯 명이요.
다섯 명이면요, 천하가 다섯 교회예요. 할렐루야.
아멘.
다섯 교회가 모였다니까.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일당 삼천이라니까요.
아멘.
두, 두세 사람이 모인 것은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이 자리에 함께 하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 믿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믿고 나의, 내가 맡겨야 돼. 할렐루야. 뭐 진동이 와야가 뭐 성령의 역사고, 뭐가 뭐 뒤집어져야가 뭐 역사고, 뭐 눈이 열려서 뭐 팍 응? 입신이 들어가야 역사 아니에요. 말씀 가운데 예배 가운데 복될 자를 찾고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미 여러분을 만지고 계시더라 이 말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항상 믿어요. 저는 무식할 정도로 믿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좀 똑똑한 우리 사모하고 많이 옛날에는 부딪혔어요. 이성적이니까. 저는 믿어요, 무조건. 그래서요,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 밖에서 일어나는 일 절대 우리 사모한테 이야기 안 합니다. 일 다 저질러 놓으면 남들이 이제 이야기해 주면 아, 그런가 보다. 사모한테 한 달 딱 거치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없어요. 다 카트시키거든. 맞아요, 그죠? 여러분 사모한테 이야기하면 안 돼요. <laughs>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고 하는 거예요. 믿고 할 때 하나님 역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믿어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을 만져주시고 오늘 여러분이 그래서 마음이 안 믿는 것이 마음이 굳은 마음이에요, 여러분. 맞죠, 그죠? 마음이 굳어지면 뭐라 했습니까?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다 그랬어요. 오늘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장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내보낼 때 첫 마디가 뭐였어요? 다시 찾아봐요. 자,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에 찾아봐야 되지. 확인해야 돼, 그죠? 이십삼 절에 뭐랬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할렐루야. 여러분의 근원이 뭐예요? 흙이잖아요. 그런데 근원이 된 땅을 간다니까 이게 땅을 파는 줄 알아요. 사람들은 농사 짓는 줄 알아요. 아니라요. 여러분의 심령을 갈아엎어야 돼. 할렐루야. 심령을. 심령을 성령의 포크레인으로 다 갈아엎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령의 포크레인이 없으면 홈이라도 파서 갈아엎어야 돼. 할렐루야. 엉금엉금 기어서라도 내 심령을 갈아엎어야 돼요. 어떤 것을 갈아엎습니까, 여러분? 예? 소리가 너무 세요?
아니 아니요.
아, 더워서.
네, 좀
아. <laughs> 심령 안에 여러분 밭은 왜 갈아엎습니까? 농사 지려면은?
옥토를 만들려고.
할렐루야. 옥토로 만들기 위해서. 옥토로. 알긴 옥선하게 잘 알아. 그런데요, 돌하고 그 길가밭이 있죠, 그죠? 길가밭. 길가밭은 여러분 평상시에 여러분, 여러분 심령이 사단에게 빼앗기면, 마음 빼앗기면 다 길가밭이에요, 사실은. 마태복음 십삼 장에 나오잖아요, 그죠? 길가밭이에요. 사단이 와서 다 여러분 무엇으로 다 뺏어 먹는 줄 알아요? 여러분 입술의 말로. 말을 어떻게 해요?
부정적인 말.
부정적인 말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에베소서 사 장에 뭐라 했냐면요.
에베소서 사 장에 뭐라 했냐면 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할렐루야.
아멘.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라.
아멘.
그런데 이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오 절에 나와요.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은 너무나 잘 알죠? 뭐요? 세 가지 저게 있네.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 권사님 저 뒤에 저거.
천국 복음이
아니 말고 저 뒤에 세 가지 있잖아요.
항상 기뻐하라. 아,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세 가지는 너무나 잘 알죠? 그런데 뭐라 그랬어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아멘.
그런데 이거 데살로니가 오 장 십오 절 한번 찾아봐요. 십오 절에 뭐라 했는가? 십오 절. 마귀 새끼들이 전부 다 이, 이 목회자들의 눈을 다 가려놔는 모양이라. 십오 절 말씀은 이야기를 안 해. 액자에도 전부 다 액자 뭐 사이즈가 작아서 저 세 가지만 넣어놨는가? 몰라서 못 여놓은 거예요, 지금. 몰라서. 십오 절에 뭐라 했습니까? 찾은 사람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아니네. 디모데전서.
데살로니가 전서. <laughs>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선을 따르라.
할렐루야. 선을 따르라는 게 뭐, 무엇입니까? 선한 말을 하여 덕을 세우라 이 말이에요.
아멘.
나왔죠, 그죠? 에베소 사 장 이십구 절, 그죠? 이 말을 다 빼먹어버려요. 선한 말. 할렐루야. 선한 말. 그래서 여러분 정직한 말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아멘.
착한, 아, 그, 바른 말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아니요. 교회는 정직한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바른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언쟁만에 <laughs> 뭐요? 예?
은쟁반에 금사과.
언쟁만의 금상과 같이 선을, 선을 쫓은 말을 하라. 덕을 세울 수 있는 말을 하라.
아멘.
할렐루야. 다 정직한 말 한다고요? 자기들끼리 속닥속닥 한 거 가서 정직하게 또 고자질 해줘봐요. 싸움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일어나요.
그죠? 아, 좋은 말 해도 좋은 말만 해도요, 자기한테 조금만 관심을 안 가져주면 삐침해가지고 전화도 안 하잖아요. 그죠? 아, 얼마나 그, 그래서 마음, 여러분 성경 구절 한 구절 몰라도 돼요. 마음의 농사를 잘 지어야 돼. 심령의 농사. 할렐루야. 심령. 그래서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이 말이에요.
이게 마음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마음을 통해서 내 생각에, 마음의 생각을 집어넣어 버리거든요. 그러면 마음에 생각한 것이 그대로 입술 통해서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뭐가 나와야 돼요?
선한 말,
선한 말을 나와야 돼요. 그죠? 선한 말을. 만나면 선한 말을 해야 된다. 목사하고 집사하고 만나면 선한 말을 나오는데 목사끼리 만나면 세상 이야기가 나와요. 딴 이야기가 나오고 막. 누구 비판하고 책망하는 이야기만 나오고. 하지 말았잖아요. 그죠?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런데 또 듣고 있으려 참 거식할 때가 많아요. 안 들어야 되는데 또 안 들어주면 삐지니까 들어줘야 되잖아요. 그죠? 다 듣고 이제 손뼉을 치지 말아요. 손바닥을 맞추면 가만히 듣고 아, 예, 아멘, 할, 예. 그래 하라. 그래서 정직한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바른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무슨 말을 하라고요?
선한 말, 덕을 세우는 말,
선한 말을 하라. 덕을 세우는 말을 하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의 심령의 농사를 여기에서 다 실패하는 거예요. 그런데 에, 길가밭 사단에게 빼앗기지 않으려고 이, 여러분 열심히 살죠, 그죠? 돌짝밭은 뭐예요? 돌짝밭은 금방 말씀의 은혜를 받지만은, 그죠? 은혜, 은혜를 받지만 어떤 아픔과 괴로움이 오면은, 시험이 오면 넘어지는 거예요.
시험에 오면 넘어지.
그러나 이 자리에는 그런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가장 질긴 것 중에 가장 약한 것이 가장 질긴 거예요. 가시밭. <laughs> 나무나 풀이나 지푸라기, 그죠? 가시. 그러면 가시들은요, 던져놓으면 어떻게 해요? 뽑아다 던져놓으면요, 또 던져놓은 자리에 또 나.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요즘은 농사도 발전해가지고 까만 비닐을 덮어버렸잖아요. 가시가 못 돌아올리게, 그죠? 좋은 알곡을 심어놨는데, 좋은 씨를 심어놨는데, 가시가 다 그 영양분을 다 빨아먹어버렸잖아요. 그게 바로 염려잖아요. 그죠? 근심. 자, 염려는 현재 것의 염려입니까? 과거의 것의 염려입니까? 과거라는 과거의 것에 염려를 할 필요가 없죠. 그죠? 현재하고 미래 것에 염려를 한다 이 말입니다. 자, 여러분의 생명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말은 잘해, 말은 잘해. 그런데 내일을 왜 걱정하냐 이, 이 말이에요. 그죠? 내일 걱정하지 맙시다.
아멘.
아멘.
내일 염려하지 말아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더라 이 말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시더라 이 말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필리핀 갔다 왔잖아요.
처음에 데리고 간다더만 비행기 값만 딱 대주더만 생활비 내보고 내라더라고. 그래서 내가 냈어요. 그런데 그 현지에 가니까 공항에서 생활비를 다시 돌려주더라고. 그래서 또 돌려준 걸 내가 또 in my pocket 할 수 없잖아요. 다 가서 헌금해버리고 왔지. 하나님 그렇게 주시더라니까요. 그리고 이제 또 나머지 가지고 그래서 맛있는 식사를 대, 대접해 주니까 너무 또 좋아하더라고. 그래서 또 이 선교사가 참 걸작이야. 주려면 미리 주라 이거야. 다 끝나고 나서 쓸 거 다 쓰고 나서 이제 공항에 가서 주면은 대접을 못 받는다 이거야. 근데 내는 바로 다음날 줬거든. <laughs> 목사님 지혜롭네 이러더라고. 빨리 줘봤어. 이중과세를 내야 되잖아요. 선교, 단기 선교를 가면은. 무슨 말인 줄 알아요? 비행기 값 다 내고 가면 또 세금을 또 내야 돼. 선교사님한테 헌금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선교는 지갑을 자, 자주 열고 지갑을 얇게 해가지고 갈 때는 두껍게 하고 올 때는 지갑을 얇게 비워가지고 오는 것이 선교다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웃고 난리더라고. 맞잖아요, 그죠? 선교 뭐 돈 아끼러 갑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선교는 지갑을 열어줘야 돼요. 그래서 내가 재밌더라고. 내가 무슨 이야기 하려다가 이야기했지? 아, 정신이 없네. 빨리 내 시대면 맞춰야지. 오늘 찬양을 많이 불렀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로 이 신앙생활 하면서 잘 해야 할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은 심령관리예요. 심령관리.
아멘.
심령관리. 만물보다 부패한 것이 우리 인간의 마음이라 그랬어요. 오직 하면 성경에 그래 해놨겠습니까? 그리고 잠언에, 잠언에도 그죠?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키라. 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한번 봅시다. 에베소 다음에 있죠, 그죠? 사 장 육 절 칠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